전기요금 고지서에 없던 이천오백 원이 다시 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든든한 노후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KBS 수신료 통합징수 부활 소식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KBS 수신료 이천오백 원이 전기요금에 다시 통합돼 자동으로 부과됩니다. 그동안 한전을 통해 수신료를 해지하셨던 분들도 따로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 납부 대상이 됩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바로 지난 사월 십칠일 방송법 개정안이 국회에서 재표결로 가결됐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했지만 국회에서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 찬성으로 통과되면서 정부는 즉시 이 법을 공포해야 하고 시행이 확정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한전이 KBS 수신료를 고지서에서 분리해 청구하던 기존 방식은 사라지고 다시 예전처럼 전기요금 고지서에 포함되어 매달 이천오백 원이 자동 청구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는 수신료를 해지하려면 한전이 아니라 KBS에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많은 분들이 가장 불편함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티비 대신 오티티나 유튜브로 콘텐츠를 소비하시죠. 실제로 케이비에스를 전혀 시청하지 않는데도 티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매달 이천오백 원을 내야 한다는 시대에 맞지 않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케이비에스는 수신료를 공영방송 운영을 위한 공공기금이라 설명합니다. 재난방송, 공익 프로그램, 지역정보 전달 등 티비가 없어도 필요한 기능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럼 이 수신료는 어디로 흘러갈까요? 매달 이천오백 원 중 약 육 점 일오 퍼센트는 한전이 수수료로 가져가고 약 삼 퍼센트는 이비에스에 배분, 그리고 나머지 약 구십일 퍼센트가 케이비에스에 지급됩니다. 자, 이제 궁금해지시죠? 나는 티비도 없는데 꼭 내야 하나요? 정답은 티비가 없으면 수신료 면제 가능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조건은 티비가 없다는 것을 증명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KBS 측은 수신료 면제를 신청할 경우 집 안거실과 방 전체 사진을 요구합니다. 실제로 티비가 없어야 하며 고장났다고 해서 꺼두기만 한 티비는 면제 대상이 아닙니다. 게다가 KBS 콜센터는 연결이 어렵기로 악명이 높습니다. 전화 연결이 안 되거나 답변이 느려 신청을 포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신청해도 문제가 끝나지 않습니다. 수신료를 해지했는데도 계속 청구되는 경우가 발생하며 이럴 경우 삼 개월 이내는 한전, 삼 개월 초과 시에는 케이비에스를 통해 환불을 따로 신청해야 합니다. 자칫하면 이천오백 원 때문에 시간과 감정 소모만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더 나아가 수신료를 납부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삼 퍼센트 가산금이 붙고 장기 미납 시 국세 체납 절차로 강제 징수가 진행될 수 있으며 신용점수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천오백 원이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KBS 수신료를 정식으로 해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KBS 고객센터에 전화 또는 이메일 신청, 티비 미보유 증명사진 제출, 해지 승인 후 확인서 수령, 이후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수신료 제외 여부 직접 확인, 이 모든 절차는 불편하긴 해도 정확하게 알고 움직이시면 억울한 납부를 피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KBS 수신료는 다시 자동 부과됩니다. 해지를 원하시면 KBS에 직접 증명자료를 제출하셔야 하며 통화 연결, 환불 절차, 민원 대응 모두 쉽지 않다는 점, 미납 시 벌금과 신용점수 하락 가능성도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앞으로도 든든한 노후티비는 시니어 여러분이 실제로 겪을 수 있는 제도 변화와 생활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이 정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